일 번 타자는 중견수 이용규입니다. 이 번 우익수 장운호, 삼 번 이루수 정근우, 사 번 일루수 김태균. 일 번 타자는 중견수 민병헌 선수입니다. 이 번 삼루수 허경민, 삼 번 좌익수 김현수, 사 번 지명타자 로메로. 자, 오늘 두산 베어스의 선발 투수는 유희관 선수입니다. 시즌 열아홉 경기 십이 승 삼 패 삼 점 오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열일곱 경기 그 가운데 선발로는 열네 경기를 뛰었고요. 삼 승 사 패 육 점 칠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코스 볼입니다.
자, 김태균을 앞두고 볼넷을 줬다는 건 시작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예. 몸쪽 높게 골라냅니다. 볼넷. 두 타자 연속 볼넷. 예. 오른쪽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이루 주자 삼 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늘 경기 역시 선취 득점 한화 이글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최고령 유격수 홈런, 최고령 유격수 삼 루타 모두 기록을 세웠죠.
떨어지는 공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무래도 좌투수 상대로는 좀 고전을 합니다.
높게 띄웁니다. 중견수 민병헌 빠르게 움직이면서 타구를 포착합니다. 투아웃.
속구가 들어와도 상당히 빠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예, 방망이를 놓쳤습니다. 유격수 김재호가 일 루에 던집니다. 쓰리아웃. 삼 자 범퇴. 이 회 초 한화의 공격은 득점 나오지 않았습니다. 초구를 때립니다. 왼쪽 안타. 원아웃 이후에 조인성의 안타가 터집니다.
영화처럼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잘 맞춘 타구 유희관 한 번에 잡지는 못했습니다.
어,
일어나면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와,
일 루에서 아웃. 아, 그나저나 유희관 선수가 정말 깜짝 놀랐겠네요.
대단한 일단 수비 플레이가 나왔는데요.
예,
공을 막았겠죠. 이게 맞았으면 굉장한 타격이거든요. 아,
그렇죠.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이루수 최주환 빠르게 쫓아갑니다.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 사 회 초 한화 공격 득점 없습니다. 오른쪽 높은 포물선 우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자, 이게 가네요. 오늘의 첫 안타 아닙니까?
정진호의 솔로홈런. 이번 시즌 본인의 네 번째 홈런포입니다. 이제 두산 베어스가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자, 배영수 선수가 정말 호투하면서 오 회를 이제 넘어가는, 막 넘어가는 순간이었는데 몸쪽 약간 높은 공 아닌가 싶었는데요. 저는 맞는 순간 뜬공 정도 처리가 되려나 싶었는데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예,
제대로 실린 것 같아요.
김재호 선수의 타석이고요.
정진호 선수에게 홈런 허용한 이후에 배영수 선수가 상당히 아쉬워하는 모습이었는데 김재호의 타구도 왼쪽입니다.
어, 이것도 큰데요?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Back-to-back 홈런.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이제 스코어는 이 대 일. 김재호의 시즌 이 호.
아, 지금 것은 뭐 정진호 선수의 공은 저는 혹시 잡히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지금 공은 딱 맞는 순간에 이미 뭐 궤적이나 이런 공의 위력 같은 게 김재호 선수가 물론 제일 먼저 알죠.
예.
치는 순간 알았어요. 아, 지금도 그러고 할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좌중간 좌익수 따라갑니다.
다시 한번 뜬 공이에요. 꽤 멀리 가는데요.
뒤로 키를 넘겼습니다. 일 루에 있던 박건우는 삼 루를 돌았습니다. 홈으로 대시, 홈으로 들어옵니다. 허경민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일이 됐습니다. 로메로 선수가 대기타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자, 사실상 고의사구로 봐야 되겠죠. 힘이 있었죠.
그렇죠. 네, 그렇죠.
왼쪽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페어볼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을 더 보태는 두산 베어스. 스코어는 사 대 일.
두산 베어스는 투아웃 잡고 나서 주자를 일소하는 그런 좀 신기한 장면이 나옵니다.
예, 허용도 스물네 개 최다 일 위예요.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두 점을 더 보태는 두산 베어스. 이제 스코어는 육 대 일. 점수 차는 다섯 점 차입니다.
기억이 하실 텐데 유희관 선수 유형이 좀 비슷해요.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동시에 따라붙습니다. 자, 박건우 선수가 처리합니다.
그런 능력, 그것이 이제 유희관이 살아가는 생존법 중에 하나예요.
예. 이 루 쪽 이 루수 최주환 일 루에 던집니다. 투아웃.
칠월 이십삼일 날 복귀가 됐죠.
예. 유격수 빠르게 쫓아갑니다. 일 루 쓰리아웃. 삼 자 범퇴. 유희관 선수가 휴식 시간이 제법 길었는데 전혀 개의치 않고 아웃카운트 세 개를 처리합니다.
끝나갈 때쯤 연결하죠.
예. 왼쪽으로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입니다. 그대로 넘어갑니다.
가버렸네요.
박건우의 솔로홈런. 이제 스코어는 칠 대 일. 이번 육 회 공격에서도 두산 베어스는 점수를 뽑아냅니다.
그 마음껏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어요.
좌중간 뻗어갑니다. 좌익수 따라가면서 처리합니다.
딱 맞는 순간 지금 좌중간 빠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김현수의 스타트도 좋았고 아무래도 왼손 타자가 밀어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좌익 쪽으로 휘어 들어갔죠.
예, 네, 발빠르게 따라붙었습니다.
네.
장운호의 타구 오른쪽, 이번엔 안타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
그만큼 또 부상 후유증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는 얘기가 되고요.
꼼짝 못합니다. 삼진 아웃. 자, 오현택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는 두 번째 투수입니다. 시즌 마흔두 경기 일 승 일 패, 홀드 열 개 있습니다. 사실 가운데 꼼짝 못합니다.
자, 거기서 또 치네요.
삼진 아웃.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바깥쪽 빗나갔습니다. 결국 볼넷을 내줍니다. 이 루 쪽 다이빙 잡질 못합니다. 일 루 주자 박건우는 이 루에서 멈춥니다. 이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어찌 보면 박항일 선수가 자, 김현수와의 대결 왼쪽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가 삼 루를 돌았습니다. 박건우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을 더 보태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이 루 쪽 최주환 일 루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팔 대 이. 두산 베어스가 어제의 패배를 서력합니다.
어제와는 어떻게 보면 정반대 양상의 경기가 됐, 됐습니다.
예.
오늘 뭐 아무래도 유희관 선수의 역투가 빛났고요.